In 하세요, in.
수현이 형 머리, 머리 벗어봐요. 머리 벗으면 후드티 써져요.
어.
맞죠? 오, <laughs> 지금 알았어요?
<laughs>
<laughs> 아, 개 귀여워.
셋. 저 템 다 뿌려놨거든요?
자기장 인, 인해.
가만히 있어.
붕대밖에 없어.
아,
<laughs> 아, 왜 붕대?
아이, 일단 자기장이네요. 자기장인, 자기장인. 어디가, 어디가 왼쪽으로?
어, 아니, 왼쪽, 왼쪽.
아니, 왼쪽, 왼쪽.
반대쪽. <laughs> 스무, 스무 시간 배린이. 왼쪽으로, 왼쪽으로, 왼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.
음료수 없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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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 생각하기 시작한다.
<laughs> 물어보면 안 돼.
생각하면. <laughs> 아, 물어보면 안 돼.
물어보면 안 돼. 멈춰, 멈춰서 탭 눌러서 물어보면 안 돼요. 그냥 달리는 도중에 탭 눌렀다 떼봐요. 되죠?
네?
아니, 시프트로 계속 눌러.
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냥 가요. 미안해요. 어, 그냥 가, 그냥 가.
아파, 아파.
아니, 아니, 오.
아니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니, 구상, 아니, 구상, 아니, F, F, F.
아니야, 아니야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어, 그냥 가요, 가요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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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이거 꿀팁인 게 구상, 구상 빨간 중간쯤에 먹어도 피 풀까지 차.
어, 앞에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
사람, 쏴. <laughs> 개 귀여워.
구상 먹, 구상 먹고 천천히.
쏴, 쏴, 쏴. 구상 먹고 쏴.
못 봤어요.
<laughs> 나 봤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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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은 <laughs> 나도 봤다.
다이아몬드로 떨리는 거 봤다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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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, 가, 가. 저 사람 땡이 못 봤어요?
어.
왼쪽, 왼쪽.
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왼쪽으로.
왼쪽, 왼쪽, 왼쪽.
에, 그쪽으로 쭉 가요.
공중부양하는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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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.
댕댕아 곧 적을 만날 거야. 비명 지르지 마.
아니, 안 찌르려고 해도 그, 마음대로 안 되는데.
엎드려서 힐링. Z.
구상? 어.
구상 없어요. 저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
이쪽으로. 이쪽으로. 어, 이쪽이다. 어, 그쪽으로 쭉 가면 사람 있을 거예요.
근데 알트로 주변 둘러보면서 가야 돼.
음.
아직 그거는 좀, 어, <laughs> 뇌가 과부하대요.
<laughs>
음.
오케이, 오케이.
잘 보세요. 지금 붕대 몇 개 있어요? 어, 이거 봐. <laughs> 멈추잖아.
<laughs>
아니,
<laughs> 아직 알트는 무리야.
아, 근데 진짜, 진짜 이거는 진짜 강철 심장이야.
아, 이거 근데 너무 위험한 도박 아닙니까?
사실 이렇게 가는 건 알트 안 보고 가는 건 <laughs> 원래 실- 실제로
어.
아니, 왜 다 죽으신 거예요?
노란핑으로 가요. 노란핑, 노란핑으로. 노란핑, 노란핑.
진짜 강철 심장인 거야.
우리 산속 존버한테 죽었어요.
어,
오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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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아니야, 아니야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<laughs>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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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가, 가, 가도 돼요, 가도.
노란핑, 노란핑. 노란핑, 노란핑.
아, 저,
지금이야, 총 들어, 총 들어.
자, 총 들어요. 총 들고. 자, 노란핑으로 계속 이동.
살짝, 아니, 우측으로, 우측으로 가는 게 낫다.
노란핑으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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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어. 오!
응.
와! 잡아, 잡아!
어. 천천히, 그렇지.
와!
그렇지, 그렇지.
오른쪽에 친구일 거야. 오른쪽에 친구 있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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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
오른쪽이, 오른쪽이!
오른쪽에 친구, 오른쪽에 친구. 아까 걔가 친구야.
아, 깜짝이야.
한 놈 잡아서, 한 놈 잡아서, 우와!
아니,
하면서 좋아했는데, <laughs> 옆에서 총 쏴가지고, 우와! 하면서 죽었어. <laughs> 어, 일단 혼자 살아서 첫, 첫 킬 축하드립니다. 혼자 살아서 첫 킬.